7월 보름달, 영천 김덕겸. 전국을 펄펄 끓게 달군 7월 초, 아직도 밤이 뜨거운데 너무도 더워 우연히 하늘을 보다가 둥근 보름달과 눈이 마주쳤다. 세상을 뜨겁게 달고 미안한 듯 빨간 얼굴을 내밀었다. 뜨겁게 달군 것은 낮의 태양인데 자신이 미안한 듯 수줍어하였다. 뜨거운 태양 아래 하루 내내 지쳐 잠 못 이룰 사람들 위해 보초라도 서줄 모습이었다. 뜨거운 7월의 보름달은 각박한 세상 위로하고 새 힘주는 전능자의 선물, 사랑의 쟁반이어라. 정월과 추석에만 알려져 기억에서 사라진 보름달이지만 무더운 7월에 보는 보름달은 지치고 고난 사람들 지켜주는 인정미 넘치는 선생이란다. 주여, 유명하지 않아도 알아주지 않아도 누군가에게 시원한 위로가 된다면 조용히 감당하게 하소서. 주님 십자가 바라보며.